안녕하세요, 혁이메이션 혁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닌텐도 디에스용 슈퍼로봇대전 L 그거 리뷰 영상에 어떤 구독자분이, 정확히 말하면 레트로메다님, 그분이 슈퍼로봇 대전에 원조 우뢰매인 봉래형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오늘 그 녀석이 나오는 어, 슈퍼로봇 대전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요거 슈퍼로봇대전 임팩트거든요. 어, 지금 제가 소장하고 있는 슈퍼로봇대전 시리즈 중에 여기에 지금 토비카게가 나와요. 여기 보시면 앞에 토비카게 있죠? 네, 플레이스테이션 투용 슈퍼로봇대전 임팩트. 네, 여기 매뉴얼 북이 있습니다. 네, 일본어로 되어 있는 매뉴얼 북. 그리고 홍보지가 있네요. 이게 기렌의 야망이었나? 이, 예, 이런 게임이 있었어요. 예, 요게 플레이스테이션 투용 게임 홍보지가 있고, 야, 잼 프로젝트. 한때 이 잼 프로젝트 이거 음악 엄청 들었는데. 예, 슈퍼로봇대전 임팩트 오프닝 엔딩 테마, 슈퍼로봇대전 알파 도라마 시리즈. 아, 요게, 요게. 네, 그리고 어, 뭐 엽서 같은 게 있고요. 자, 이 모니터 화면에 반사가 좀 심해서 불을 좀 끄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프레스토. 이천이 년도 작품이네요. 음, 아, 맞아. 이때는 슈퍼로봇 대전이 그 게임 시작 전에 이렇게 오프닝 데모 영상이 좀 있었어요. 별도로. 요즘은 안 만드는 것 같은데, 아, 요즘도 좀 만들어주면 참 좋을 텐데, 이, 이거 보는 재미가 되게 쏠쏠했는데, 막 이렇게 고퀄리티 쓰리디 애니메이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이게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이때는 시리즈 나올 때마다. 음, 맞아. 이 참전 로봇들이 다 나오죠. 이렇게 방쿠가, 그랜다이저, 야, 컴바트라브이, 야, 단가이오.
아, 이게 토비카게 흑사자. 아, 공팔 소대 나오는구나. 공팔 소대. 아, 다이탄 잠보트. 아, 용자라이덴. 야, 단바인. 야, 야, 나데시코까지. 그레이트 마징가, 마징가 제트, 바이캄프. 야, 갓건담, 마스터 건담. 야, 슈로대 캐릭터들. 류건담, 뭐. 야, 이거 완전히 팔, 구십 년대 거의 칠십 년대 작품도 있고, 일본 로봇 애니메이션의 황금기에 나오는, 아, 진게타도. 이 황금기 애니메이션들 캐릭터들이 다 나오죠. 와, 좋다. 야, 요즘 이런 거 안 만들어주나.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야, 야, 끌어오른다. 잼 프로젝트의 이 슈퍼로봇 대전 임팩트 주제가. 이때는 진짜 지금도 좋긴 한데 이때는 슈퍼로봇 대전 주제가 나오면 다 들었던 것 같아. 너무 좋았거든. 이, 이 당시 이거 듣는데 막 힘이 불끈불끈 막. 아, 빠바밤, 빠바밤. 자, 그러면, 어, 참전작들 데모 영상들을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처음부터 대박이네.
倍返しだ。
야, 엠에스 공팔 소대 이십팔. 멋있다.
素人が
오, 구프 커스텀 나오네요. 이 노리스 아저씨.
隙ありだ。
아, 멋있었지.
ヒートロッドを受けろ。
악당 캐릭터가 이렇게 매력적이었던 캐릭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 악당, 악당이라고 하기에는 건담에서는 글쎄요, 악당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뭐 진영이 좀 달랐을 뿐이지.
動きがうまい。
아, 상대 캐릭터가 이렇게 매력적이었던 건 없었던 것 같아. 야, 다이탄 쓰리.
大胆ハンマー。
다이탄 한마
貴重なソルジャーを失うわけにはいかん。
철타로 그냥 마구 때리네. 야,
なるほど、噂以上の力だ。
와, 이건 뭐 사람이야?
私に盾つくとは愚か者。
인간형 로봇인가 본데? 오. <laughs> 머리칼 공격.
この大隊を舐めてもらっては困るな。
또 부채로 막았습니다. 막은 거야? 데미지 입은 것 같은데? 어. 아, 나데시코. 음.
ぶっ倒しちゃってください。グラビティブラスト、スタンバイ。装填エンジン、出力最大、グラビティブラスト、発射。
스탠바이. 그래비티 블라스터. 발사! 공격.
破損状況、すぐに確認して。大した被害はありません。
援護攻撃するぞ。
어, 어, 요, 요거 나오는구나. 에스트바리스.
まるで劇団の武器みたいだな。
액션 화려하게. 다음에, 어, 게타로보, 어, 어, 요거는 게타가 안 나오, 아, 같이 나오는구나.
行くぞ、ミサイルマシ ンガンだ。
저, 저거, 저거, 저희 미국 로봇이잖아요. 미국 로봇. 제가 텍사스 맥이라고 미국에서 온 메카닉인데, 얘가 나오네?
ええ、この程度で勝ったと思 うな。
아, 게타. 게타의 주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百鬼帝国に歯向かう愚か者めが。
어, 미국 애가 많네.
それが ユーのマキシマムですか？
자, 다음은 뭘까요? 어, 당쿠가.
エネルギー充填ひゃくパーセント、ガンドール砲 を撃て。
아, 요거는 당쿠가 모함인데 또 간돌이라고. 이게 나오네? 아, 로봇이 나와야지.
所詮はその程度か。
전함이 나오는군요. 데모에.
これは地獄への招待状代わりだ。
損傷は軽微。引き続き作戦を続行する。
아, 공격, 어?
甘いぜ。こいつも食らいやがれ。
아, 그치. 단쿠가가 나와야지. 우리 카루타.
俺たちの野生見せてやるぜ。
카루타가 나와줘야지.
アグレッシブビーストモー ド。
자, 이제 공격. 간다. 오, 분리를 하네. 이야, 멋있다. 오, 분리 공격하는구나. 우와. 야, 멋있다. 역시 카루타. 아, 마블러스.
このままでは。
음, 멋지다. 다음은 뭐냐? 어, 머신로보네.
往生せやバイカンフ。
바이캄프. 크로노스 대 혹시.
気を見るんだ。
아, 액션이 아쉽다. 피하는 게 이게 뭐야? 오, 얘, 얘도 나오네?
行くぞジェット。
ああ、先 に仕掛けるぜロ ム。
얘가 그, 그거죠. 그, 아, 이름이 그, 블루제트, 블루제트. 둘이 같이 공격하는구나.
空神剣奥義。重ね払い出し。
아, 멋있네. 아까 피한, 오, 죽인다.
切り捨てごめん。
아까 피하는 건 좀 아쉬웠는데, 아, 액션 나쁘지 않네.
ブ ラーカー。
자, 그 다음은 뭐야? 어, 공공팔공. 포켓 속의 전쟁.
当たって。
ザクだからってダメか。
어허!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두 커플이 같이 나오네? 캠퍼 얻어맞고, 프론트.
うわ、まだ待てよ。
아, 이게 정확히는 커플이 되진 않았죠. 극 중에서는. 썸만 타고. 맞죠? 커플 안 됐었죠? 자, 다음은 뭐야? 아, 더블 제타 건담.
いざ尋常に勝負。
아니메잖아요.
割り込ませても らうよ。
오, 얘, 얘, 얘가 크샤트리아인가?
甘いん だよ。
아, 아, 요, 아, 요거, 아, 얼굴을 보니까, 아, 퀸만사, 퀸만사.
よーし、行くぞダブルゼー タ。
퀸만사인가? 아, 이름이 그, 그랬던 것 같아요.
その程度の腕で私に勝負を挑むとはじゅうねん早いわ。
어. 아, 좀, 좀 더 화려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래, 토비카게 나오네.
ジョー、お前さえいなければ。
자, 우뢰매가 나오는구나. 세 개가 같이 나오겠죠?
아, 흑사자랑 B형 그 토비카게 흑사자.
俺の邪魔をするやつはみんなスクラップにしてやる。
それでは当てても意味があるまい。
어? 뭐야, 얘만 나오네? 우리 해왕용이랑 그건 안 나왔어? 우뢰매 봉뢰응?
ゴッドゴーガンパンチだ。
용자라이덴. 자, 그 다음 용자라이덴.
ミサイルをぶち込んでやる。
자, 양궁선수 용자라이덴. 이야, 막 빗나가는 것도 있고. <laughs>
己ライディめ、
화살을 남발한다.
いたぶり殺してやる。これくらいのダメージ。
아, 각건담. 아, 이게 그, 그 세일러문 건담이죠.
ノーベルフラッフ。
노벨 건담. 처음에 진짜 이거 웃겼는데, 이거 컨셉이. 원래 이 각건담이 전체적으로 컨셉이 좀 그 당시엔 좀 웃기긴 했어.
遅い、遅すぎる。
우주세기 건담 보다가 보면은. 근데 나름 되게 볼만합니다, 이것도.
この 東方不 敗、逃げも隠れもせんわ。
마스터 건담.
流派東方不敗、十二王法敗、大シャリ
슈퍼로봇 건담이죠, 거의.
もらった。
아, 예, 샤이닝 건담이 나오네요.
俺のこの手が光ってうなる。お前を倒せと輝き叫ぶ。
내려.
シャイニングフィンガー。
샤이닝 핑거. 샤이닝 핑거.
たーた
제타 못지않은 얼음.
次々とかかってこんか。
아, 게타지, 게타로보지. 게타 드래곤 나오겠구만. 내가 좋아하는. 우리나라에서는 저 게타로보 G가 더 인기가 많죠. 일반 게타보다. 자, 이제 공격.
貴様にも味わわせてやる。ゲッターの恐ろしさをな。オープンゲート。
와, 오픈 겟 분리. 어, 게타 쓰리 포세이돈.
大切断嵐。オープンゲート。
이야,
ダブルトマホーク。
더블 토마호크.
オープンゲート。
이야, 이야, 게타라이더. 와, 신나게 공격한다. 분리합체, 분리합체. 야, 멋있네. 아, 역시 게타, 게타. 아, 콤바트라브이 나오는구나.
乗るか反るかだ。スメミサイ ル。
정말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죠.
引くもんかよ。
땡지.
この青い氷河様が黙って引き下がると思うなよ。
무기는 뭘 쓸 거냐?
ヨーヨー特訓の成果を見せてやるぜ。
요요?
超電磁ヨーヨーだ。
초전자 요요? 아, 다른 거 좀 보여주지. 저 뭐야, 초전자 스핀이나 이런 거. 아, L에 이어서 초전자 요요네.
なんだ
무예수. 바트바르 V V. 야, 뒤에 저 미래과학연구소 만바라키 납시야.
けどこの程度ならまだまだいけるぜ。
아, 좋다. 아, 너무 좋다 이거. 아, 임팩트 너무 좋은데? 야, 장보트 쓰리. 아, 뭐 이게 주구장창 내가 좋아하는 로봇들만 나와.
うっしゃいい加減にしろ。グラップコンビネーションだ。
딴딴딴딴딴. 달탄 쓰리, 달탄 쓰리, 달탄 쓰리.
おーにょりこしゃくな。
삼지창으로 그냥 아주 그냥
にゃい、さっさと歌うんか、撃て撃て。最大パワーが出るぞ。上昇だ、カッペ。
회피하는 동작이 좀 다들 좀 심심하네. 아, 마징가 제트. 이게 빠질 수 없죠, 이건. 슈퍼로봇 대전에서. 오, 그레이트 마징가도 나오네?
哲也さん、準備はできてるな。
이야, 둘이 같이 공격?
俺は戦闘のプロだぜ。外しはしない。ダブルバーニングファイヤー。
더블 파이어. 브레스트 번이랑 브레스트 파이어. 더블 파이어. <laughs> 아수라 남자.
これほどのパワーがあるとは。死ね。
죽어라!
超合金 Z はそんな攻撃じゃビクともしないぜ。
약하다. 아, 제타 건담.
させるか。
やらせるか。
어, 백식도 같이 나오는구나. 우리 백인대장.
うわっ、バカな。
야, 치사하다. 이 대 일. <laughs>
ちょろちょろと目障りなんだよ。
ヤサンめ、 どうしても俺を落 とすつもりか。
아, 이게 전반적으로 회피 동작이 되게 성의가 없네. 어, 단가이오.
終わりだ、弾丸よ。
아,
それで弾丸王に勝てると思うな。
이때, 아, 이때 그림체 은근히 매력 있는 것 같아. 이게 뭐 옛날 스타일이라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みんなの命、俺が預かる。
任せたよ。
아,
いいわ、頼むわ、トール。
아, 매력적이야, 그림체.
サイキックザンダイク、サイキックウェーブ。
옛날 생각납니다.
サイキックゾーン。
액션 멋있다. 이게 지난번에 디에스 게임은 음성 지원이 안 됐잖아요.
こ、この力。
이게 음성이 나와서 더 좋다. 디에스로 보다가, 아, 그레이트 마징가.
これ以上好きにはやらせんぞ。
아유, 비너스 S까지.
ブレストバーン。
여기도 두 커플의 공격. 암흑대장군 얻어맞고.
그 길 내가 왔단다.
どうやらこの俺が出向くまでもなかったようだな。
일어서리라. 용사 마징가 불타는 정의의 힘.
生かしては返さん。
모든 이를 위하여, 모든 이를 위하여, 모든 이를 위하여. 야, 좋다.
期待を。
아, 옛날 생각난다. 나도 또한 용사 차림 마징가. 아, 뉴건담.
新ファンネル。目標は前方の敵 機だ。
아, 전함이랑 같이 나오네요.
やらせん。
어, 이거, 이게, 이게 그거지, 그거. 이 아크드도가 아카데미 프라모델로 만들어둔 기억이 있어. 브라이트노아.
くそ。
아, 이게 그, 요거가 알파질. 요것도 프라모델이 있었어, 예전에. 알파질이라고. 아카데미에서도 나왔나? 아카데미 때 아니었던 것 같은데.
全てを起こしてみせる。
야, 그랜다이저다.
行くぞ、ダブルハーケン。
더블라켄. 그랜다이저. 아, 멋있다. 우와.
どうし た、何があったのだ。
야, 액션 연출 좋다.
返り討ちにしてやれ。
반격, 아, 반격은 약하다.
こんな攻撃が通用するか。
미사일. 그 다음 뭐냐? 어, 공공팔삼. 아, 이것도 명작이죠?
目障りなんだよ。
스타더스트 메모리. 아, 덴드로비움.
ぶつけるしかない。
자, 덴드로비움 찍어서 쏘기.
なんでこんな奴に。
프라모델 엄청 커, 에이치지 프라모델이 엄청 커가지고 강렬하게 남아있어, 기억에. 아, 엘, 아, 엘가임이 아니고 저, 저, 단바인이다.
終わりだな。
아, 이 검은색 이거 뭐지 이거? 아, 빌바인. 검은색 악당 로봇이 저게 프라모델로 있는데 저게 하, 이름이, 아, 단바인.
私だってオーラ力は上がっているはず。
沈め。
자, 둘이 합동 공격.
야, 곤충 로봇 가라. 이야, 오, 오, 이야, 멋있다. 아, 너무 좋다. 씨.
この程度でいい気になるな。
임팩트가 있네. 야, <laughs> 슈퍼로봇대전 임팩트. 어우, 에프 구십일. 어우, 야, 좋아하는 건담의 연속이네.
こんなところにノコノコ来るから。
なかなかやる。
이 뭐지, 이거는? 예.
いけるか。
아, 얘 이름이 뭐지? 이 메카닉.
甘い。
うかつな。
아, 이게 나올 줄 알았어. 비기, 비기나기나. 이것도 아카데미 프라모델로 있죠.
遅い。
아, 이제 마지막인가? 예, 슈퍼, 슈퍼로봇 대전 오지.
打ち抜く。 止めてみろ。
반프레스토 오리지널. 얘가, 얘가 이름이, 이, 이, 아, 알트아이젠, 알트아이젠. 내가 이거를 기억을 하는 게, 오지 캐릭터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요거는 되게 멋있어서, 아, 예전에 그 고토부키아인가 해서 프라모델이 나왔었어요. 슈퍼로봇 대전 시리즈가 프라모델로.
かわせんか。
그래서 이거 만들어 본 기억이 있어요.
だが とどめには遠い。
그래서 되게 좋아했었습니다. 이것도. 알트아이젠.
わお、いい位置 じゃない。
아, 얘, 얘는 이름이, 아, 얘 이름이 뭐지?
オクスタ ンランチャーE モードっと。
아, 얘도 아는데, 아,
いざ。
사이버스타 같이 생긴, 아, 이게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끝났네. 자, 이거는 여기 그 다크리님이 보고 싶어 하셨던 봉뢰응, 그 우뢰매가 안 나와서, 어, 한번, 어, 저장 파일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저기 구매했던 게 이게 중고 씨디인데 아마 저장 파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서 봉뢰응을 한번 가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어?
아, 아, 맞다, 맞다. 아, 플레이스테이션 투가 이게, 아, 씨디지. 씨디에 저장 데이터가 들어가는 게 아니지. 엊그제까지 그 닌텐도 디에스나 닌텐도 스위치를 하다 보니까 착각했어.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별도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서, 아, 그러네. 세이브 데이터가 없네요. 그래서 그냥 해야겠네요. 초반에 이게, 어, 토비카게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자, 그냥 한번 해볼게요. 지상 뭐라고 써있는데 한자 모르겠고 다 넘어가. 다 일어여서. 어, 처음에는 단쿠가가 나오나 보다. 어, 어, 공팔소대도 나오나 보네. 처, 처음에. 노리스 아저씨. 나데시코. 초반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일화. 아, 그래. 카루타가 먼저 나오는구나. 음, 라이젠이랑. 아, 아이고, 일화에 토비카게가 안 나오네. 아, 어, 그래도 잘 싸웠다.
所詮三体だよ。
네, 혁이메이션. 오늘은 슈퍼로봇대전 임팩트의 영상들을 한번 같이 감상해봤습니다. 어, 레트로메다 바크리님 때문에 이거를 해봤는데 토비카게가 여기에 참전은 하는데 아쉽게도 우뢰매 우리 불사조 봉래응의 영상은 볼 수가 없었네요. 지금 요 보이는 요 데모 영상에도 안 나오고 플레이도 해봤는데 일 화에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좀 아쉽지만 우리 불사조는 못 봤지만 그래도 아, 재밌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로봇들이 뭐 너무 많이 나와. 네, 오늘 슈퍼로봇대전 임팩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뭐 제가 이거 잠깐 틀었는데 한번 꼭 해보고 싶네요. 이거 얼마나 제가 꾸준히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 음, 하, 이거 다시 봐도 뭐 좋다. 네, 그럼 슈퍼로봇대전 임팩트 간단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슈퍼로봇 대전도 계속 쭉 리뷰해볼게요. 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추억의 컨텐츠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